되나? 됐으면 좋겠는데. 어느 정도 된 것 같아요.
음,
오, 그럴 수 있지.
그렇겠지.
엠에스 클라우드가 뭐였지? 마이크로소프트. 원, 원드라이브인가?
원, 건가?
원드라이브.
음.
부디 오늘 버그가
부디 오늘 버그가 선생님한테만
선생님한테만 일어난 버그이길 바랍니다. 이게 만약에
<laughs> 만약에
다른 선생님들도 이렇게 다 포맷했으면 골치 아팠을 것 같은데.
다른 선생님한테 골치 아픈데.
어쨌든
어쨌든
저번 시간에 어, 풀이한 거 이후로 조금 이거 꺼도 되겠다.
그런 어, 풀이 이후 홀리.
하울리즈 음. 이건 꺼도 되고, 그리고 뭐야? 지금 몇 시까지죠? 열한 시. 배화 효과 어, 한 십 분 정도, 십오 분 정도 수업할 수 있겠네요. 저번 시간에 문제 이 번, 문제 이, 삼, 사 번 풀면 될 것 같아요. 지금 어디 하고 있냐면 우리가 저번 시간에 요거 퀴즈 함수, 어이구, 잠깐만요. 맞는데 컨트롤 일. 어, 요거 이 번까지, 아니 일 번까지 했었거든요. 그래서 이 번 풀이하고 이, 삼, 사 해볼게요. 이, 삼, 사 번 풀이 답 불러드리면은 그거 맞춰서 퀴즈 못 푼 친구들은 제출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기. 음흠. 자, 그래서 결과가 나와야 됩니다. 이 번이고요. 결과가 뭐가 나오게 될지 이 코드를 실행을 하는 건데, 우리가 지금 함수라고 있죠. 함수. 함수도 수행평가 문제 나오니까 함수도 꼭 봐주세요. 그 디이에프라 그래서 뭐라 그랬죠? 기억날지 모르겠지만 함수 설명서처럼 정의부, 함수 정의부를 얘기를 할 때 이 예약어를 썼었죠. 그래서 뭐에 대한 예약어냐? 파월이라는 어떤 함수를 선생님이 만든 거예요. 지드래곤의 파워, 파워, 파워처럼 뭔가 어, 인자가 두 개가 들어가요. 입력값이 두 개가 들어가서 이 입력값 두 개 들어가는 어떤 숫자들 갖다가 장난을 쳐주는 어떤 함수를 선생님이 만든 거죠. 이렇게 들여쓰기 된 거를 기준으로 봤을 때. 그쵸?
그리고 그 안에 보시면요. 지금 들여쓰기가 두 번 되어 있는 애들이 보일 거예요. 얘는 들여쓰기 한 번, 한 번, 한 번, 한 번인데 보시면 들여쓰기 두 번 돼 있죠. 요 같은 경우에는 지금 for문에 의해서 이렇게 되어 있는 친구라는 거 들여쓰기 관계를 좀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아이고. 그래서 이런 식으로. 그러면 얘 함수가 뭐 하는지는 컴퓨터 같은 경우에는 첫 번째 문장을 읽었을 때 그냥 함수에 대한 정의부인 것 같으면 스킵한다 그랬죠. 귀찮아, 나중에 볼래 하고 실질적으로 읽게 되는 문장은 여기가 되겠죠. 그래서 프린트를 한다. 프린트를 하는데 뭘 프린트를 하냐? 파워 이십삼이라는 이상한 함수를 드디어 호출을 하게 되네요. 그러면 이제 컴퓨터는 파월이라는 함수가 있나? 보게 되죠. 왜냐면 우리가 샬라샬라 하고 이렇게 괄호한다라는 거는 함수이기 때문에 이 함수가 무엇을 하는 함수인지 거슬러 올라가요. 이 파월이라는 함수를. 그래서 보시면 어, 파월이라는 함수 어딨지? 그래서 봤더니 여기 있죠. 그리고 그 A하고 B의 값에 지금 뭐가 들어가고 있어요? A하고 B의 값에 이하고 삼이 들어가게끔 하고 있는 거잖아요. 그럼 그제서야 이제 A하고 B 자리에 이하고 삼을 넣는 겁니다. 그쵸? 그래서 A 자리에 이, B 자리에 삼이 들어가고 num이라는 이제 변수를 만들어서 일을 할당을 하죠. 이제 여기서부터 차곡차곡 들어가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num 일 들어가고 나서 이제 for문 들어가죠. 우리 반복문 배웠던 거. 그래서 반복문이 i라는 변수를 마련을 해서 i라는 변수를 마련을 해서 거기 안에 뭐부터 뭐까지 증가해요? i라는 변수가 영부터 시작을 해서 b라는 숫자 그 전까지 들어간다 라고 돼 있는데 우리가 b라는 숫자 뭐였는데? 지금 보시면 b라는 숫자 삼이죠. 그쵸? 그러니까 영부터 시작해서 삼까지 삼 숫자를 포함한 그 전까지, 그러니까 영, 일, 이까지 들어가겠네요. 이렇게 i의 값에 그만큼 반복문을 돌겠다라는 거죠. 그래서 처음에 i가 영일 때, i가 영일 때 num에다가 뭘 한대요? a를 곱한다. a가 뭔데? 지금 a 자리에 뭐가 있다 했어요? 이라 그랬죠? 그래서 num, num 있는 숫자에다가 뭐를 곱한다? 이를 곱한 숫자를 다시 한번 끼워 넣는다 라는 거죠. 그러면 num이 뭐가 돼요? 이가 되죠. 지금. 그리고 나서 반복문의 끝자락이니까 어떻게 해요? 다시 위로 올라가요. 올라가서 그 다음 놈 데리고 오죠. 그 다음 놈 누구예요? 영 다음에 i 자리에 들어갈 게 일이죠. 어, i가 일이 되고 그러면 그 다음 문장 num은 num 곱하기 이예요. num은 num 곱하기 이. 그러니까 뭐가 돼요? 사가 되죠.
그리고 나서 반복문의 끝자락이니까 위쪽으로 다시 올라가요. 그쵸? 그리고 나서 뭐 갖고 와요? 이 갖고 오죠. 이 갖고 와서 그 다음 문장 뭐예요? num은 num 곱하기 이니까 num은 num 곱하기 이, 팔이 돼요. 그쵸? 그리고 나서 반복문 끝자락 위로 올라갔더니 그 다음 놈 있어요? 없어요? 없죠? 그럼 어떻게 해요? 반복문 빠져나와요. 빠져나오고 마지막으로 어떻게 된다? return num이 나온다. 리턴이라는 건 뭐예요? 함수를 종료하는 거예요. 종료할 때 뭐를 가지고 가, 그 어떤 값을 같이 반환하냐? num이라는 변수에 있는 값을 반환한다. 마치 기념품처럼 들고 간다라 그랬죠. 기념품처럼 들고 간 요 숫자가 그럼 뭐로 치환이 되는 거야 지금? 요 함수를 부른 그 값으로 치환이 되는 거죠. 그쵸? 그래서 num이라는 숫자가 그럼 뭐였는데 지금? 팔이었죠, 팔. 최종적으로 팔. 그러니까 팔이라는 숫자가 이쪽에 들어가고 이게 결국 파워 이, 삼이라는 값이 치환이 되면서 팔이 되는 거예요, 팔. 그래서 처음에 출력이 되는 이 프린트 팔이라는 게 니은에 출력이 되겠죠, 이렇게. 이해돼요? 그래서 니은은 팔이 되고요. 그러면 그 다음 문장에서 지금 뭐 하고 있어요? 또 한 번 호출하고 있어요. 이 파월이라는 거를. 하나 힌트를 드리자면 이 파월이라는 함수가 선생님이 뭘 하고자 한 함수냐면 제곱 연산 있잖아요. 지수승 연산. A하고 B가 있을 때 A의 B 지수승을 계산하고자 만든 함수예요. 지금 이 로직을 보시면. 지금 더럽게 그냥 선생님이 귀납적으로 하나씩 하나씩 대입해서 지금 설명을 하니까 뭐가 뭔지 모르겠지만 흐름을 보시면요. 얘가 왜 니은이 이 콤마 삼인 팔이 나왔거든요. 니은이. 이게 왜 이렇게 나왔냐? 보시면 음, 파월이라는 함수에 A라는 값, B라는 값에다가 지금 처음에 일을 곱한 상태로 지금 뭘 계속 곱하고 있냐면 그 해당 숫자를 계속 곱하고 있어요. num에다가 num을 해놓고 지금 A를 계속 곱하잖아요. 보시면 이렇게 쭉쭉쭉쭉 곱하는 건데 이 횟수가 그러니까 우리가 모르겠는 거죠. 이걸 몇 번 하는지. 그 횟수가 뭐예요 지금? 여기 i라는 그 임시 for문에서 반복문 쓰는 변수가 영부터 시작해서 B 숫자 그 전놈까지 가는 거니까 영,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해가지고 비 마이너스 일 총 B개 B번, B 횟수 번만큼 곱하게 되는 거죠. 이게 결국에는 B번. 그러니까 A의 B승을 뭔가 반환해주는 어떤 함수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의 삼 승이라서 얘가 팔이 나오고요. 얘는 삼의 제곱이라서 구가 나옵니다. 그래서 답은 니은은 약간 어렵죠. 지금 갑자기 몸풀기도 안 됐는데 갑자기 함수 응용을 하는 느낌이라서 어쨌든 답은 불러드릴게요. 이해 안 되시면 늘 그렇듯이 차근차근 한 문장씩 따라가시면은 다 나오거든요. 그래서 답은 니은은 팔, 디귿은 구입니다. 자, 리을 뭐야? 삼 번 문제입니다. 자, 함수의 기초적인 어떤 그 매개 변수, 인자값, 입력값에 관련된 내용인데요. 자, def 함수 설명서가 지금 들여쓰기 된 관계로 봤을 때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 거죠. 이 함수가 해주는 역할이. 그리고 hi라는 이름을 갖고 있는 어떤 함수고요. 입력값에 뭐가 몇 개가 들어가는지 모르겠는데 여기를 그 매개 변수 인자값을 막아놨어요. 그쵸? 그래서 아직 이게 뭔지는 몰라요. 어쨌든 어떤 값이 들어왔을 때 이름은 name입니다 라고 출력을 해주는 어떤 함수인 것 같고요. 우선은 함수 정의부는 그냥 그렇구나 하고 넘어가고 바로 실행되는 부분을 보시면 n이라는 변수에다가 입력값을 받습니다. 입력, 이름을 입력하세요 라고 하고 나서 그리고 나서 드디어 함수를 호출하죠. hi라는 함수에다가 입력값으로 n의 값을 입력을 하네요. n이 뭔데? 여기서 입력받은 사용자가 엔터를 친 어떤 입력값이 텍스트 값이 여기 들어가요. 그래서 지금 사례를 보시면 여기 보시면 김준희라는 값을 사용자가 입력을 했네요. 김준희. 김준희. 그러니까 김준희라는 값이 여기 n에 들어갈 거예요. 그쵸? 이게 김준희라고 사용자가 예를 들면 입력을 했다고 치면은 n이라는 변수에 지금 김준희 이렇게 있는 거죠. 그래서 그 n이라는 값에 있는 n 변수에 있는 김준희란 값이 hi라는 이제 함수의 매개 변수 인자값으로 들어가죠. 그러면은 여기서 뭐 몇 개의 인자값이 있는지 모르겠지만 해당 들어간 매개 변수 인자값으로 인해서 지금 프린트문에서 내 이름은 김준희입니다가 나오도록 하려고 name이라는 함, 변수를 꽂아놨으니까 리을에 들어갈 게 사실은 맥락적으로 봤을 때 뭐인 것 같아요? 딱 그냥 눈치, 눈치 봤을 때도 음, name이죠, name. name이란 변수가 여기 들어가게 됩니다. 답은 네 글자 name입니다. name. 그리고 마지막 문제.
자, 세수의 평균은 뭐입니다. 이렇게 나와 있는데 사실 이제 좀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풀다 보면 좀 문제 패턴이나 답을 좀 알겠죠? 이거 보시면 우선은 함수 average라는 함수 안에서 쓰이고 있는 변수 에이비씨라는 변수인데 이 값에 뭐가 들어갈지 모르겠지만 결국에는 이거에 대한 평균 구한대요. 그럼 평균 구하는 공식이 어떻게 돼요? 이 들어온 값들의 합 나누기 그 개수잖아요. 그쵸? 그래서 그거를 이렇게 표현한 것 뿐이에요. 지금 보시면. 근데 미음에 들어갈 게 뭐예요? 미음에 들어갈 거? A 더하기 B 더하기 C 이렇게. 그리고 요 생소한 표현은 만약에 이거 좀 멘붕 왔는데 멘붕 온 친구들 있을 텐데 요 표현은 소수 둘째 자리까지만 출력해주세요 라는 겁니다. 점 이를 하게 되면 그럼 점 일 에프 하면 소수 첫째 자리까지, 점 삼 에프는 뭐 소수 셋째 자리까지 표현해주세요 라는 거여서 그렇게 중요한 표현은 아닙니다. 답부터 불러드리고 이거를 해석을 해드리면 넘일, 넘이, 넘사에 대해서 입력을 받았죠. 그거에 대해서 함수를 여기서 호출을 하고 있는데 넘일, 넘이, 넘삼 여기에 들어가시는 거 보이죠? 그 입력받은 값이. 그래서 그거를 통해서 예를 들면 사용자가 오, 십오, 육십을 입력을 한 거네요. 여기 오, 십오, 육십. 음. 그러면 A 자리, B 자리, C 자리에 각각 오, 십오, 육십이 들어갔을 거고 음, 그거에 따라서 여기 A, B, C 자리에 오, 십오, 육십 들어가시는 거 보이죠? 그래서 그 평균이 더해지고 나누기 삼 되는 거. 그래서 답은 A 더하기 B 더하기 C입니다. 그래서 퀴즈 다 풀어드렸으니까 한번 지금 제출해보세요. 아직까지도 혹시나 정답 처리 다 못한 친구들은 나중에 수행평가 합산할 때 조금 불이익이 있을 수 있겠죠? 응답 수정. 아, 응답 수정 돼 있고. 어, 다 제출했죠? 자, 그래서 오늘 함수 퀴즈는 마무리가 됐고요. 사용자 정의함수 미리 올려드렸어요. 혹시나 좀 다 푼 친구들 좀 할 거 없을까봐. 이것도 대충 풀이를 해드리고, 오늘 사실 계획은 이거 뭐 로그인까지 시키는 게 그거였는데 오 분 동안 이걸 해볼까요? 자, 우리 친구들 이거 사용자 정의 함수 이거는 뭐 스스로 학습을 하시고 이거 제출해야 돼요. 대충 혼자서도 채워서 이거 완성하는 거는 알겠죠? 그리고 우리가 다 배웠던 개념이니까 뭐 매개 변수라든가 이런 반복문 구조를 중첩해가지고 뭔가 함수 짜고 이게 어, 왜 이렇게 되는지는 한번 직접 연구를 해보시고 궁금한 거 있으면 따로 질문 받는 걸로 할게요. 그리고 지금 우리가 해야 될 거, 이거 중요합니다. 오늘 한 명 한 명 체크할 거예요. 요거 구름 수업 사이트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를 해야지 우리가 아이고, 수행평가를 볼 수 있기 때문에. 잠깐만요. 방금 뭐 어떻게 했었는데 기억이 안 나네. 어쨌든 요거 들어가 볼게요. 요거 들어가셔서요. 로그인을 합니다. 로그인. 학생용 화면으로 봐야 되겠다. 잠깐만요. 여러분들 계정을 다 하나씩 만들어 놨어요. 여기 들어가셔서 여기 배화, 아니, 로그인, 로그인부터 해볼게요. 여기 로그인. 그래서 아이디는 그 구글 클래스룸 아이디랑 똑같이 해주세요. 그 학번 뭐였지? 배화여고, 배화여고 피더블유지 학번 서울 온라인 점 센 점 에이씨 점 케이알 비밀번호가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로 해놨을 겁니다. 쌤이 이렇게 했을 거거든요. 이거 한번 들어가 볼까요? 열두 시 십 분까지지. 오 분 십 분. 어. 이거 로그인 한 번만 테스트를 좀 해보고 오늘 마무리를 해보겠습니다. 요거 한번 로그인 해볼게요.
선생님, 저 사용자 정보를 찾을 수가 없다고 나오는데. 선생님, 선생님,
어떻게 보는 거였지? 강의자 홈.
선생님, 네?
혹시 로그인 안 되는 친구 있어요?
선생- 선생님, 저 사용자 정보를 찾을 수가 없다고 떠요. 선생님, 선생님,
이거 유아이가 바뀌었나? 유아이가
선생님. <laughs> 아, 네, 아니, 아, 말을 못 들으셔가지고. 왜 못 들으시지? 나만 소리,
보여주는 거구나.
소리를 작게 켜줘. 선생님! 네, 선생님. 채팅 쳤는데.
혹시 로그인 다 됐으면요. 저 사용자 정보가 없다고 떠요?
선생님.
어, 네네네네. 아, 지금, 아, 이업? 잠깐만요. 아, 아닌데? 아, 네네.
선생님.
잠시만요. 사용자 정보를 찾을 수 없다. 지금 스피커가 꺼져 있나? 왜 소리가 안 들리지? <laughs> 잠시만요. 컴퓨터가 포맷하면서 스피커도 안, 안 켜져 있나 봐요. 어쩐지 너무 조용하더라. 잠깐만요. 그러네. 아, 정말 산 넘어 산이네, 이거. 그러면 그 수요일 날 수업할 때 이거 구름 어차피 접속해서 테스트 해볼 거거든요. 그래서 그때 계정 정비 다시 한번 할게요. 지금 뭔가 정비할 수 있는 상, 상태가 아니네. 컴퓨터도 이상해가지고. 그래서 오늘 요 정도까지 하고요. 어, 네. 안녕히 계세요 하고 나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잠깐만요. 효신이. 제, 제가 질문 아, 네네네네. 제출 되는 대로 빨리 해주세요. 효신이도. 네.